저는 지금 고내봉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고내포구까지 가기 위해서 옆에 보이는 도로는 일주 서로, 일주 서로가 되겠습니다. 저 앞에 횡단보도를 이제 건너서 어, 이동 예정이고요. 우측에는 제주시 방향으로 들어가는 고내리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제주시에서 들어오는 거는 저 앞에 도로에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정류장이 다 안쪽에 있습니다. 이게 마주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주시 시내에서 들어올 때는 거기서 내리셔갖고 고내포구 가시면 되고, 이제 올레가 끝나고 나면 저 십오 코스 끝나고 나서 나올 때는 이제 나와가지고 이 횡단보도를 건너서 여기서 어 제주시내 들어가는 이백이 번 버스를 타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서귀포 방향이고요. 이쪽은 제주시 방향입니다. 건너와 가지고 이 인도로에서 쭉 내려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고내포구까지는 한 오백 미터? 한 사백 미터? 그 정도 떨어져 있죠. 이제 하루가 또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저렇게 이백이 번이 이렇게 들어왔다가 나갑니다. 제주 시내에서 들어올 때는 마침 아주 차가 잘 와서 이동해 주네요. <laughs> 저 앞에는 노란 색깔 펜션들이 투자들을 많이 하죠, 육지 사람들이.
저 앞에 제주 시내에서 이제 일주 서로로 하다가 우, 우회해서 이제 들어와서 여기서 내려서 십육 코스 시작을 하셔도 되고, 뭐 서귀포 방향으로 가시려면 또 여기서 타고 나가셔도 되고, 고내리에서 십오 다시 비는 저, 저 해안가 쪽으로 이제 쭉 오게 되죠. 애월, 애월 초등학교 뒷길로 해서. 제주도에는 이렇게 동네마다 이 아주 고목들, 오래된 그 나무들이 항상 이렇게 있습니다. 해오반이라고 저게 한정식집인가. 저 고내포구 해안길에 가면 음식점들이 굉장히 많, 많습니다. 거기 고내포구 정자 쪽에 골목에 들어가면 고불락이라고 옛날에 그 누구예요? 농구선수 키 큰 애. 그래갖고 안정환이하고 한 네 명이 와가지고서 밥을 쌈밥, 김으로 안 싸먹고 야채를 싸먹는 쌈밥집에 고불락이라고, 친환경 음식이죠. 시청자분들께서도 한번 들러보시면 <laughs> 좋을 듯 합니다. 공사 중 임시 우회 바랍니다. 원래는 저 아래 골목으로 이렇게 다녔는데 약간 또 길이 또 변했습니다. 수시로 변하니까요. 무슨 공사 있고 그러면 또 변하고 그러기 때문에 크게 개의치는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회하라고 할 이유가 있으니까 우회하라고 그러는 거니까. 그리고 또 공사 끝나면은 바로 또 여기 그 지기들이 있어서 십오 다시 A 코스 올레지기, 그래서 바로 또 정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크게 어, 또 길이 또 바뀌었네 뭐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길이야 또 돌아가면 되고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하니까. 어, 화분이 많네. 고내리. 거기 고내봉 입구서부터 동영상을 지금, 어, 촬영하면서 지금 이동 중에 있으니까요. 이게 횡단보도에서 뭐 한 삼십 초? 삼십 초 정도 있다가 바로 켜졌으니까 현재 팔 분, 팔 분 삼십 초니까 삼십 초 빼면은 한 팔 분 정도 여기까지 이제 소요가 됐네요. 거기서 한 십 분 내외? 한 십 분 내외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주 시내 방향으로 나가는 것도 역순이니까 참고로 여기서 이백이 번을 타고 제주공항까지 가면은 음, 사십 분 조금 더 소요가 됩니다. 뭐 러시아워 때는 아무래도 조금 더 걸리겠죠. 근데 러시아워가 끝난 그 시간대, 낮 시간대 이런 때는 한 사십 분, 사십오 분 정도면 제주공항까지 이동을 하니까 염두에 두시고 계획을 짜시면 되겠습니다. 십오 다시 에이 비도 끝났고 십팔 다시 일 추자도 올레 영상 촬영도 끝났고 십팔 코스도 끝났고 이제 십육, 십칠, 십구, 이십, 이십일 이제 다섯 코스 촬영을 하면 원래 스물여덟 개 전 코스를 네, 저 앞에 예전에는 여기 우주물이 있고 바로 우주물 그 옆에 스탬프 찍는 데가 있었는데 저 씨유 앞이죠. 근데 이제 저 위에 원래 안내소가 건물이 들어섰습니다. 그러면서 고내포구가 딱 나타났습니다. 여기는 고내 우주물, 이게 이제 우주물이죠. 차선인데 차를 여기다 대놔가지고는 네, 십오 코스 정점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올레 안내소. 네, 보이시죠? 시간이 예상했던 시간이 얼추 이제 맞았습니다. 지금 여섯 시니까. 그리고 거기 횡단보도에서 고내봉 나와서 그 버스 정류장, 제주시내 방향 들어가는데 버스 정류장에서 여기까지는 대략적으로 한 십이 분 정도가 걸렸습니다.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어, 계획을 짜시면 되겠고요. 어, 오늘 십오 다시 A 코스 십육 점 오 킬로미터 무사하게 잘 마무리가 돼서, 어, 모두가 시청자 여러분들의, 어, 응원 덕분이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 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질의응답, 어, 댓글 남겨주시면, 어, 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